이름 왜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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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뻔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좋네. 지원아, 말 잘 들어야 했을 때 언니가. 언니가? 연정이한테 안 되지. 너 따라와.
이제 마지막까지 끝났으니 잘 보고 있었나요?
네.
있었나요?
오늘 뭔가 뒤로 뭔가 가깝다 우리.
많이 가까워.
왜냐하면 내가 아까 들었는데 뒤로 가야 사진 잘 나오더라고요.
네, 얼굴이
아.
이렇게 뒤로 보고
뭐
멀리 뒤로 가는
맞고 싶다고?
아니 조명한테 맞고 싶어.
역시 연예인이건.
오늘은 또 무대가 한 개 달라요. 뭐게요?
멜로디.
멜로디.
멜로디 누가 말했어요?
My Diary예요.
멜로디. 멜로디.
멜로디.
핸드폰 랜덤.
알랄알랄 좋아?
거수하자 거수. 풍덩 대 알랄알랄.
알랄알랄.
알랄알랄. 알랄알랄 중에 뭐가 더 좋은지 손들기. 자, 1번 풍덩이 더 좋은 사람 손.
오!
진짜? 알랄알랄 좋은 사람 손.
진짜? 앉은 사람 뭐야?
앉은 사람은 아무것도 안 좋은 거야?
앉은 사람은
랜덤. 랜덤.
알랄알랄이
훨씬 많은데? 풍덩 2명이었어.
안 좋아?
풍덩 안 좋아. 풍덩 안 좋아.
근데 여러분 벌써 풍덩 막방이라는 사실이
아, 네. 그러니까요.
믿겨지지가 않는데.
그럼 바로 다음 컴백 준비하겠습니다. 빨리 돈 모으세요.
근데 우리부터 모아야 돼. 우리가 제일 많이 모아야 돼.
저희 진짜
컴백하려면 우리가 돈 제일 많이 모아야 돼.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한 3달 뒤에 컴백할 거예요. 빨리 돈 모으세요.
맞아요.
이미 몇 개는
안 하면? 안 하면
안 하면 할 수가 없어. 안 하면 그냥 끝이야.
안 하면 오늘 못 하는 거 아니야?
오늘 스포하는 거야?
스포할게.
스포하면 약간 선동열 기법으로 해주시지 않을까?
아? 맞아. 맞아. 컴백 한 번 더 해야지. 근데 찜이라고 내야 돼. 내 맘대로 낼 거야. 누구 맘대로? 내 맘대로.
예. 셀린 대표님.
아, 노래는 많아. 노래 녹음한 게 몇 갠데. 진짜. 노래 진짜 많지. 나오기만 하면.
하지만 팬싸는 아직 많이 남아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맞아.
우리 이제 금토도 있어.
했어? 했어.
금토 목요일. 다음 주 아니야, 이번 주에.
이번 주는 금토 있고.
오늘 목요일. 금토.
내일 그럼 막방이니까 개인 모션 정해달라.
내일 막방이니까 저희가 뭘 하면 좋을지.
뭐 자기 파트 때 하면
보고 싶었던 그런 개인 모션이나 약간
좋은데? 아니, 야, 다 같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놀라실 듯.
카메라 놀라신 거 아니야?
KBS 혼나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어.
혼날까?
막방 기념으로 이제
뻔뻔하게 할래.
맞아. 오늘 이제 오늘
서프라이즈 해드리는 거.
맞아.
막방 기념 또 뭐 하면 좋을까? 약간 이런.
뭔가 많이 바꾸고 싶은데 너무 폐허한 거가 많아서 혼자서 약간 결심을 하게 돼.
결심.
뭘 해야 될지. 할 게 없어. 뭔가 정해져 있어.
근데 생각보다 이번에는 다들 그렇고 제스처를 많이 안 바꾸지 않았어요?
너무 정해져 있어.
나도 약간 Tell me what you feel 이런 것도 나도 뭔가 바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
맞아. 아쉽.
한번 내일은 그냥 싹 바꿔버려.
내가 안 까먹으면
어?
언니 그거 하면 대박이겠다.
야, 드라이 때부터 해야 돼, 다 같이 그러면. 나 할 수 없을 것 같아. 너무 무서워. 저희가 또 아침에 드라이가 거든요.
맞아요. 내일 픽업은 몇 시일까요?
내일 바쁜 날이야.
어?
4시.
4시에 나가야 돼요.
4시에 나가야 돼.
네.
파이팅. 출근길 몇 시야 내일?
내일? 몰라. 모르는데? 8시, 7시.
아, 4시에 일어나니까?
7시 반.
7시 반?
8시에 드라이.
4시간? 왜냐면 저번에 안 알려줘서 기다리다 집에 갔. 아,
진짜? 진짜?
근데 우리도 아직 몰라.
아니야, 알려줬어.
6시 아니야?
아니, 7시 반, 7시 반.
7시 반이래.
8시 반에 드라이.
아, 그래?
8시 반인가?
8시 반에 드라이.
왜냐면 가면 한 7시 반에서 8시 사이에 갈걸? 아침에?
누구를 위한 출근이요?
일단 난 아니야.
오케이.
밖에서 노래해야 돼.
알랄알랄 보여줄까?
그럼 알랄알랄 해보도록
보여줄래. 알랄알랄.
언니 플레.